맛집 사장님이 직접 추천하는
신뢰도 100% 인생 맛집 어디로 튈지 몰라.
매주 일요일 저녁 7시 50분
코미디티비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흑콩국수 집 때문에 혹시 사장님이세요?
아니에요. 안에 사장님 계시는데.
여기 근데 혹시 촬영 같은 거는 해본 적 있으세요?
촬영 안 해요.
아, 안 해요. 알겠어요. 일단.
저희는 해본 적이 없어요.
그쵸. 예.
방송국에서 원하지를 안 하고 방송이라는 것을 드시는 겁니다.
예, 저희 먹는 것만 좀 해가지고 가능할까요?
그거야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알아서들 움직이니까.
빨리 먹고 얼른 빨리.
그래, 알았어요.
그러면 허락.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일단 된 거. 일단 빨리 알려주세요.
찐인가 보다 진짜. 밖에서 먹자, 밖에서.
와, view가
기가 막히네.
진짜 여기 와, 여기 가을에 오면 너무 좋겠다.
여기는 식당만 봐도 정성이 되게 많이 들어간 것 같아.
그럼.
보니까.
너무 이뻐.
그 주문을 해야 되는데 여기 단일 메뉴래.
아, 갔다 올까요?
단일 메뉴고 곱빼기는 없고 대신에 면추가 있다.
네.
아, 그래요?
쯔양 표정이 표정이 이런데 왜 와요?
다행이다.
약간 이런 느낌?
일단 두 그릇.
두 그릇 하시죠.
두 그릇?
네. 저는 한 그릇.
한 그릇?
나도 하나.
하나.
나도 하나.
나도 하나. 그러면 오이 내가 5개 시켜갖고 올게.
네.
네네.
형 슈가 잊지 마요.
아, 슈가? 오케이, 오케이.
솔트도 형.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희 일단 주문을 좀 미리 좀 해도 될까요?
그래요. 예.
네, 저희 5그릇 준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 아, 저희 콩 국물도 따로 추가해도 될까요?
예, 예.
그럼 콩 국물은 2개만 더 추가를 해주십시오.
국물 2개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먹는 방법이 뭐 설탕이나 뭐 이런 게 있는 거예요?
기호에 맞게 자기 본인의. 그런데 저희는 콩에서 단맛을 뽑아냈기 때문에 자연의 콩맛을 즐기려면 그런 거 없이 간도 다 돼갖고 나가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일단
이게 일단 말해.
잠깐만, 냄새 한번 먹고.
이게 근데 되게 걸쭉하지 않아 생각보다.
그러니까.
그냥 냉면 냄새 나는데?
빨리 먹어보자. 우리 오래 기다렸으니까 빨리 먹어.
일단 국물부터 가시죠.
나는 그냥 함흥냉면 그.
와, 맛있겠다. 와, 진짜 고소한 냄새 나.
와. 간이 돼 있는데 이미? 약간 소금 간이 돼 있어.
와, 역사적인.
야, 이거 맛있는데?
소금 넣은 맛.
그치?
그리고 다른 콩국수보다 좀 묽어요.
입자감이 좀 있네.
근데 원래 이런 맛이에요? 이런 느낌인가?
이런 느낌.
흑임자 떡 있잖아요. 그 느낌이.
여기가 약간 더 그 약간 검은콩 그런 고소한 맛이 더 많이 나요.
씹히는 게 좀 남아있어가지고 씹으면 씹을수록 되게 고소한데?
자, 이제 슈가.
<laughs>
오케이.
얼마나
아.
너무 맛있다.
맞아 맞아.
유명한 떡집 하나 있잖아요.
어우야.
그 느낌이.
와.
<laughs> 얘 설탕 아까.
그거 먹는 것 같아. 그 미숫가루.
너무 맛있다.
그 면이 우리가 먹는 면보다는 좀 약간 두꺼워.
면이 칼국수 면이네, 엄청.
나 면 안 풀고 먹어봐야겠다.
아, 잠깐만.
면. 와.
돼 있어, 돼 있어?
여기 면도 진짜 맛있다. 여기 면도 진짜 맛있다.
와. 아, 면 대박임?
면 진짜 맛있다.
면이 너무 쫄깃하고 탱글탱글하고.
진한 콩. 거기에다가 설탕 좀 맛있게 넣어서 거기에 면을 이렇게 해가지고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뭐 안 넣어도 되겠는데? 야, 너무 맛있다.
와.
어때? 이 맛은 재현이가 좀 중요해.
면이 너무 맛있는 그 우동.
맞아, 냉우동.
냉우동. 냉우동 면.
응.
아, 너무 맛있다.
냉우동면. 냉우동면.
내가 알고 있는 그 콩 비린내가 안 나네.
전혀 안 나고 엄청 고소해.
검정 깬가 하나 씹힐 때 있거든. 팡 터질 때 있거든.
되게 고소하지.
와, 이거 미쳤네. 야.
그 거친 것들을 계속 꼭꼭꼭꼭 좀 씹으면 그 고소함이 엄청나.
와, 저 콩국수 면 이런 거 처음 먹어봐요. 원래 약간 소면이나 이런 것처럼 좀 부드러운데 쫄깃하니까 훨씬 맛있고.
야.
너무 맛있다. 장난 아니다.
그 밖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
더 맛있어.
여기다가 살짝 떠가지고.
아, 오히려 처음에 먹었을 때 소금 간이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약간 아니다 싶었는데
너무.
아우.
설탕 넣으니까 너무 맛있어.
아, 진짜?
아, 진짜?
꿀떡. 꿀떡이랑 똑같아요.
아, 진짜 달아.
그 떡 먹는 느낌이다, 완전.
나는 소금 한번 할게.
저 무조건 소금파. 소금이 훨씬 짭짤하니 약간 국수 같은 느낌이 훨씬 더 들어서.
와.
소금이야?
소금.
소금이야?
소금.
아, 그래?
나는 소금이야.
이해할 수가 없어.
야.
<laughs>
소금도 소금이야.
이해할 수가 없어.
야.
이렇게 먹으면 편해. 이렇게.
저 그것도 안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콩국수를 못 먹는 사람들이 먹는다는 이유가 진짜 이해가 가는 게 콩국수 특유의 그 약간 콩 비릿 그런 약간
야.
없어. 날래가 안 나고 약간 비릿함이 없어.
콩 그 냄새가 아예 안 나요.
전혀 안 나.
아예 안 나고 우유랑 두유랑 섞어서 검은 콩이랑 흑임자 갈아 넣은 진짜 누구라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맛인.
맞아. 아, 근데
근데 나는 확고히 소금파.
확고히 이제
아, 한 입 먹자마자 하나 더 시켰어야 되는데.
설탕파.
나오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려가지고.
그치. 그만큼 이제 리얼이 있으니까.
이 표준 레벨에서 맛있는 거야? 아니면 얘는 그냥 아예 좀 다른 친구야? 아예?
저는 다르다고 생각해요.
아예 다른 친구야?
저는
종류가 달라. 결이 좀 달라. 보통 약간 실키한 맛이 더 많았거든. 엄청 곱게 갈아서. 근데 이건 되게 투박해. 그러니까 다른 콩국수들은 마시는 거에 가까웠다면 이건 나 계속 씹어 먹고 있거든.
응, 씹어 먹어요. 맞아, 맞아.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다르다고 생각하는 게 면. 제가 먹은 콩국수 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최고의 면이에요.
응, 맞아.
면이 너무 좋았어.
아, 근데 되게 고소하다.
난 이 면이면 뭐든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면이 대박이다. 면이 넘사야. 야, 근데 이 면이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먹어본 음식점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점을 추천해주신 사장님께는 여기 보이시죠? 한돈 돼지 이 순금 트로피를 전달을 해드리거든요. 혹시 드셔보신 음식점 중에서
저기 예, 레스토랑.
레스토랑이요?
예.
가시면 사장님께서는 주로 드시는 메뉴는 뭐예요?
돈가스가
돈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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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아, 경양식이구나, 경양식.
혹시 그런데 이제 많이
특별히 인생 맛집이라고 생각하시는 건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러신 거예요?
주인들이 직접 손수 정성 들여서 그 맛에 한 25년은 다닌 것 같아요. 직접 어떤 가공식품 이런 게 아니라 직접 주인이 직접 주방을 봐가며 하니까.
아,
거기서 감동하신 거야. 야, 이거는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다.
이제는 가야 돼.
어디, 지역이 어디?
수석동 서산시에 수석동.
서산시예요.
아, 요 서산시에 있는 곳이에요?
서산시예요.
아, 요 서산시에 있는 곳이에요?
서산.